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의 인도함 받기를 소망합니다. 이른 아침 주님 앞에 우리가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새 은혜를 주시고 새 힘을 더해 주셔서 오늘 우리의 걸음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일에 쓰임받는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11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요, 무화과 나무의 표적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내용이 어떤 걸까요? 예수님이 고난주간 둘째 날 성전으로 가십니다. 네, 시장하셨어요. 배가 고프셨어요. 그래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십니다. 그리고 그 나무에서 뭘 얻을까 해서 가까이 가셨다는 거죠. 그런데 잎사귀만 무성한 것을 보십니다. 그리고 그 나무를 저주하신 사건이에요. 자, 그러면 왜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 열매가 없고 잎만 무성했던 것이죠? 성경에 말씀하고 있죠. 아직 무화과의 때가 아니죠. 열매 맺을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그 나무를 저주하셨죠. 14절이죠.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이 과실나무가 과실 열매를 못 맺는다. 이게 저주잖아요. 왜 그러셨을까요? 무화과가 지금 맺어지는 때가 아니다. 이걸 모르셨을까요? 그게 아닙니다. 무화과 나무를 창조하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자, 그러면 배가 너무 고파서 홧김에 그랬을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언제든지 돌을 들어서 빵을 만들어 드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마태복음 4장에 보면 마귀가 40일 금식하신 예수님께 그렇게 유혹을 하잖아요. 시험을 하죠. 이 돌을 떡을 만들어 먹으라. 그렇게 시험을 하죠. 마귀도 알아요. 얼마든지 예수님은요, 돌로 떡을 만들어 드실 수 있는 분이죠.
그럼 왜 그렇게 예수님은 이 때가 아니어서 열매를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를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보는 데서 그렇게 저주를 하셨던 걸까요? 분명한 의도가 있었던 거죠. 20절에서 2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coughs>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실까요? 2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자, 이 베드로의 질문과 예수님의 대답은요, 동문서답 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베드로가요, 예수님, 어제 저주하신 그 무화과 나무가 말랐네요? 이렇게 지금 예수님께 물어본 겁니다. 그럼 예수님이 거기에 대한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뭐라고 하시느냐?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즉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요, 마르게 하신 의도가 결국 뭐였느냐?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였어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날 예수님은요, 성전에 가셔서 장사꾼들의 상을 다 엎어버리셨어요. 15절에서 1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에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자, 예수님은요, 예배의 본질을 놓쳐버리고 성전을 장사꾼 소굴로 만들어버린, 자, 이 유대인들을 깨우치게 하시려고 그렇게 앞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마르게 하신 거예요. 이 성전 정화 사건도 같은 뜻입니다. 상을 엎으신 이유도 거기에 있는 거죠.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자, 무화과 나무는요, 포도나무와 함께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그런 과목이에요. 대표하는 나무죠.
그래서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이 무화과 나무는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영적 상태를 그대로 드러내는 겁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되 그 능력을 부인하는 그 유대인들의 모습, 그게 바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 잎만 있는 무화과 나무와 같다는 거죠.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지만 실제는 믿지 않고 자신의 배를 채우고 그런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 자신을 위한 수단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유대교를 깨우치기 위함이었죠. 그래서 말라버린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묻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요, 하나님을 믿으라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시면서 23절 24절에 보면요, 믿음을 말씀하시고 기도를 말씀하십니다. 그 예수님의 관심은 그거죠. 믿음과 기도입니다. 믿음. 23절 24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자, 믿음을 말씀하고 계시죠. 같은 사건 마태복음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1장 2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무화과 나무가 말라 죽는 그런 기적, 능력, 표적 그런 일뿐만 아니라 산을 바다에 던질 수도 있다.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겉모습만 화려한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 사실 아무 짜기가 쓸모없는 것이죠. 우리는 그런 겉모습이 화려한 그런 사람이 아니라, 무늬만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결실을 맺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깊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씀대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사무엘상 15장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순종이 뭡니까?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우리의 매일매일은요, 사실 예배입니다. 우리 삶이 예배인 거죠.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고요. 또 하나님이 뜻하신 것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 감사합니다. 잎만 무성한 나무가 아니라 결실하는 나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기도로 나아가게 하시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응답을 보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증거가 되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증인으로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